그룹 방탄소년단, BTS, RM이 라이브 방송 중 노래를 따라 부르고 유명 아이돌 그룹 멤버들도 노래에 맞춰 춤을 추는 챌린지 영상을 유튜브에 공유한다. 중독성 있는 후렴구를 앞세운 이 댄스곡은 K-팝을 소재로 제작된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영화 K-팝 데몬 헌터스의 옷소다팝, Soda Pop 영화가 세계적인 인기를 누리면서 작품에 수록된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옷도 반향을 일으키며 동반 흥행하고 마침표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악령들로부터 인간 세계를 지키는 인기 걸그룹 헌트릭스를 주인공으로 한 뮤지컬 마침표 헌트릭스가 악령 세계에서 탄생한 보이그룹 사자 보이즈와 인기 경쟁을 벌이며 그들의 정체를 밝히는 과정을 그린 이 작품은 미국 소니픽처스 애니메이션이 제작하고 한국계 캐나다인 매기 강 감독이 공동 연출했다. 지난달 20일 공개 이후 13일째인 지난 2일에도 넷플릭스 영화 부문 글로벌 1위를 차지하며 뜨거운 반응을 얻었고 또한 글로벌 음원 차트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마침표 미국 빌보드가 지난 1일 현지 시간 발표한 최신 차트에 따르면 케이팝 데몬 헌터스 옷 앨범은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208위로 데뷔했다. 이는 올해 발매된 옷 앨범 가운데 첫 톱10 진입. 앨범 수록곡 Your Idol, Your Idol, 과 골든, 은 빌보드 싱글 차트 핫100에서 각각 77위와 81위를 마침표 글로벌 음원 플랫폼 스포티파이에서는 수록곡 다수가 Daily Top Song 글로벌 100위 안에 진입했다. 국내에서도 전날 오후 기준 멜론 톱100 차트에 골든과 Soda Pop 등이 이름을 올렸다. 영화 음원이 팬들 사이에서 호응을 얻자 K-팝 스타들도 챌린지 영상 등 작품 관련 콘텐츠를 잇따라 제작하고 마침표 RM은 1일 진행한 위버스 라이브 방송에서 Soda Pop 안무와 함께 노래를 따라 불러 눈길을 끌었다. 정국은 RM을 향해 영화가 재미있지 않냐며 자신도 영화를 본 사실을 언급. 그룹 트와이스 정연, 지오, 채영의 헌트릭스 Takedown, TAKEDOWN 안무를 추는 영상은 틱톡에서 조회수 1,700만 회를 넘겼다. 제로베이스원이 촬영한 Soda Pop 챌린지 영상도 틱톡 조회수 1천만 회 이상을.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자신들의 노래 Eternally 쉼표 ETRNALLY에 맞춰 춤을 추는 영상을 데몬 헌터스 버전으로 유튜브에 마침표 해당 영상에는 멤버들이 사자 보이즈가 연상되는 한복 차림으로 춤을 추는 모습이 담겼는데 매기 강 감독이 사회관계망 서비스 SNS에 영상을 공유하며 감사를 표한 K-팝 데몬 헌터스 옷 작업에는 빅뱅, 블랙핑크의 음악을 만든 스타 프로듀서 테디를 비롯해 코시, 빈스 등 더블랙 레이블 소속 작곡가들이 대거 참여. 옷 가창자로 참여한 아티스트들 또한 기존 K-팝 음악에 친숙한 마침표 헌트릭스 멤버 루미의 파트는 SM엔터테인먼트 연습생 출신 작곡가 이재, 본명 김은재가 담당했다.
미라와 조이의 파트는 각각 미국 출신 R&B 가수 오드리 누나와 한국계 미국인 가수 레이 아미가, 헌트릭스 Takedown의 경우 트와이스 정연, 지오, 채영이 녹음한 버전이 옷 앨범에 별도로 마침표. 사자보이즈의 경우 국내 오디션 프로그램 K-팝스타에서 3위를 차지한 작곡가 앤드류 최가 진우의 파트를 불렀다. 이와 함께 그룹 유키스 출신 케빈오, 더블랙레이블 프로듀서 데니종 등이 녹음에 참여했다. 전문가들은 현역 창작진과 아티스트를 앞세워 기존 K-팝 팬이 듣기에 이질감 없는 K-팝을 창작한 것이 옷 인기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마침표. 정덕현 대중문화평론가는 옷 앨범이 빌보드 차트 진입은 기존의 K-팝을 즐기던 팬덤이 움직였다는 것을 의미한다며 K-팝을 전면에 내세우고 진짜 K-팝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작업했기 때문에 통한 것이라고. 김도원 대중음악평론가도 평소 K-팝에서 보고 듣고 즐기는 요소를 충실히 반영한 점이 눈에 띄었다며 인위적인 시각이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대중도 음악을 자연스럽게 감상할 수 있다고 했다.